안녕하세요. 방콕묵상 21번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18장 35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라는 도시로 가까이 가셨을 때의 일입니다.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던 한 맹인이 그날따라 많은 무리가 지나다니는 것을 듣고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들은 나사렛 예수께서 이곳을 지나가고 계신다고 알려주었습니다. 맹인은 그 즉시 소리를 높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과 맹인 사이에서 앞서가던 자들이 조용히 하라며 맹인을 꾸짖었지만 맹인은 아랑곳하지 않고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더욱 크게 소리를 높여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외치는 소리를 들으시고 그 맹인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그는 보기를 원한다고 대답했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앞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고 백성들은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잠잠하라는 사람들의 꾸짖음에도 맹인은 자신의 목소리가 예수님께 닿을 때까지 부르짖었습니다. 그만큼 그는 예수님을 간절히 만나기 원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은혜를 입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맹인과 같이 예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부르짖을 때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